직선주로 통과하겠습니다. 제품 관련해서 백팔십사 마력의 싱글터보 가솔린 엔진입니다. 백오십 미터에서 속도 낮출 거예요. 백오십 미터 감속입니다. 거리 좁혀지고 있고, 네, 턴. 오른쪽부터 들어옵니다. 왼쪽은 안 붙어요. 오른쪽 턴. 네, 계속해서 제품 관련해서 천오백, 천오백 킬로그램대의 무게고요. 후륜 구동의 차량입니다. 디에프 팔 단 변속기가 구성되어 있고요. 좀 스포티한 그런 모습의 M패키지 모델이기도 합니다. 하고 죄송합니다. 오십 킬로미터까지 낮추시고 오른쪽 붙어 들어오시면 됩니다. 하중 이동이 동반됩니다. 왼쪽의 무게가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네, 앞에 차량 조심하시고요. 네, 우리 라인 맞춰 들어올게요. 거리 좁혀지고 라인 맞아지고 있습니다. 네, 너무 막 그렇게, 그렇게 나가지 않고 메인에서 프리가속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속 페달 끝까지 전부 다 밟아보실 수 있어요. 오른발 끝까지 딸깍. 오른발 다 밟으면 오른발에 버튼 눌립니다. 킥다운 버튼. 이백 미터에서 감속될게요. 네, 거리 좁혀지고 있습니다.